안녕하세요. 올어바웃 파티룸의 파티베이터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네, 여기는 길동, 길동 파티룸 이제 인테리어가 다 마감이 돼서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인테리어는 어떻게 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실까요? 여기 인테리어는 이제 목공 공사, 그리고 전기 공사, 그리고 페인트, 퍼티 페인트 공사하고 바닥 공사하고, 그리고 싱크대, 수도 공사하고, 계단 쪽은 두 쪽 있는데 여기는 카펫으로 마감을 하고, 이쪽 공간은 전기 판넬 깔고 데코타일 깔고, 예, 조명 설치하고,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 가구들, 소품들 배치해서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목공 공사는 우선은 여기 한쪽 아치 모양을 조금 언밸런스하게 모양을 잡아서 두 쪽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밑에 이제 화단, 화단 하나, 두 개, 그리고 여기 세 개, 여기 네 개, 여기 다섯 개 이렇게 화단을 만들었고, 그리고 여기 티파이브를 넣기 위해, 간접 조명 넣기 위해서 위에다가 하나 이렇게 바를 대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템파보드로 작은 방은 한 바퀴 쭉 둘러줬고요. 그리고 여기도 티파이브를 설치하기 위해서 하나 간단한 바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전기공사는 여기 배전함이 있습니다. 배전함을 통해서 전선, 전기 배선 작업을 하고, 티파이브 달고, 여기도 달고, 저기도 달고, 이제 메인 조명 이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달고, 그리고 여기도 하나 귀여운 조명 달고, 여기는 층고가 낮아서 라인 조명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일자로 깔끔하게 이렇게 라인 조명을 설치했고요. 그리고 퍼티 페인트 작업은 목공을 했기 때문에 자, 이쪽 부분 퍼티 다 잡고, 그리고 여기 위에 천장이 많이 상태가 좋지 않아서 네, 빠대로 하나하나씩 다 잡아가면서 퍼티 작업을 하고 이제 페인트를 베이지, 약간 핑크 베이지, 황토 베이지 느낌으로 여기를 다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싱크대는 칠백에 천팔백으로 아일랜드 형식으로 만들었고요. 여기는 이제 인덕션, 그리고 싱크 배수대, 그리고 여기는 애초부터 수도가 없었기 때문에 일 층 화장실에서 수도 연결을 빼서 이제 여기 펌프로 물을 올리는 형식으로 싱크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데코 타일로 시공을 했고, 이쪽은 이제 판넬을 깔았기 때문에 단차가 있어서 이렇게 재료 분리대로 분리를 하고, 여기도 데코 타일을 깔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가구들을 주문해서 여기는 이제 소파존입니다. 소파존으로 해서 여기는 이제 안락하게 사람들이 앉아서 이야기도 나눌 수 있고 먹을 것도 먹을 수 있고 그런 공간을 만들었고, 그리고 여기는 테이블 두 개를 사고 의자도 열두 개나 구입하고, 여기는 하나의 또 포토존으로서 사진을 찍을 수 있고, 여기는 이제 테-, 나중에 티비랑 빔을 설치해서 볼 수 있는 장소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비용이 목공이 한 백오십 정도, 그리고 페인트, 퍼티 작업이 한 백오십, 전기 작업도 한 백만 원 정도, 그리고 싱크대, 수도 연결하는데 백만 원, 그리고 이 싱크대를 구입하고, 이거, 이거는 구입하지 않고 직접, 예, 짰습니다. 칠백에 천팔백짜리 인조 대리석, 그리고 인덕션 설치하기 위해서 직접 만들어서 이게 한 백오에서 백십만 원. 그리고 데코 타일이 스물여섯 평이라 백십만 원 정도 나왔고요. 재료까지 다 합쳐서. 템파보드도 한 삼십오만 원어치 구입을 하고, 이거 설치하는데 삼십만 원 들고, 예, 조명도 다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리고 이제 조화, 조화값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일반 모래보다는 소나무 껍질로, 바크로 만들어졌고, 조화를 크게 하나, 둘, 셋, 네 개 샀고, 그리고 짜잘한 이제 엔카이셔스나 이런 드라코, 그리고 선인장 같은 조화를 해서 돈이 은근 들었고, 저번에 말씀드린 거 액자는, 캔버스 액자는 제가 직접 다 여덟 개 순수 다 제작을 했고, 여기도 천연 미장으로 조금 너프하게 터프하게 해서 나름 사진을 찍으면 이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귀여운 스탠드 조명도 사고, 이 조개 소파 두 개를 인테리어 쪽으로 하나 사고, 그리고 좌식 테이블도 하나 마련하고, 이 의자는 국산 건데 요새 어, 가장 많이 구입하는 것 같아요. 좀 가격도 저렴하고 디자인도 나쁘지 않아서, 저는 원래 좀 곡선을 좋아하지만 어, 제 예산을 맞추다 보니까 이걸로 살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여기도 스탠드 조명으로, 그리고 아치 벽난로, 그리고 조명, 제가 좋아하는 이런 펜던트 조명을 설치해서 얼추 얼추 한 인테리어하고 소품하고 가구 다 합쳐서 얼추 한 천육백에서 칠백 정도 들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전자제품이랑 기타 잡비들이 은근 많이 들어서 이것도 한 이삼백 들 것 같고, 이 냉난방기 이 설치하는데 삼백 정도 들었습니다. 역시 냉난방기랑 이 싱크대가 비싸기 때문에 이 두 개만 아껴도 오백을 아낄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부동산을 볼 때 꼭 싱크대랑 냉난방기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여기는 애초에, 애초에 건물주가 일 층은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하가 남는 거를 이렇게 개조해서 파티로 만들어서 나중에 일 층 카페 손님하고 여기를 같이 제휴를 맺고 커피도 충분히 무료로 나눠줄 수 있는 서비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홍보 마케팅만 조금 잘하면은 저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장소라고, 파티룸 공간 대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은 길동 파티룸 인테리어가 마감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만약에 문의할 게 있으면은 네이버 카페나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상담을 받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